지금부터 신고산 우리 각설이님 한번 모셔볼게요. 고산이 오라버니. <laughs> 아니 근데 예, 불렀어요.
아, 저 부르셨어요? 아, 고생 너무 많아요.
아 근데 이거 뭐 이거를 꽂고 다녀 아직도.
어?
아니 자랑하려고 꼽으려면 좀 파란 거 꼽지.
자랑하려고.
아우 좀 뽐새가 그렇다.
<laughs> 근데 우리 영심아 품바님 진짜 만나니까 너무 반가워요.
<laughs> 우리 아 그러게요. 몇 년 만에 지금 3년 만에 만나.
키도 많이 크신 것 같고, 네, 많이 잘하신 것 같고.
키요? 아니요 그게 아니고 키가 좀 컸었거든요. 그 체격도 있었는데 요즘에 좀 스트레스 받고 하니까 살이 빠지더라고요. 그러니까 모든 게 다 작아져. 키도 작아지지, 눈도 작아지지, 입도 작아지지, 막 몸매가 이렇게 작아지더라고.
작아지면 좋지.
그러니까 나 거시기니도 작아졌을까 봐 테스트 해봐야 되는데 어디 가서 테스트 해봐야 되나. <laughs> 아, 너무나 감사합니다. 이렇게 또 뵐 줄은 몰랐네. 어쩌거나.
아, 우리 남자 키가 아니고 우리 저 영심아 품바님 고생 많으셨고요.
예, 감사합니다.
영심아 품바님의 그 정열을, 열정을 응원합니다.
내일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안녕하세요. 에코를 좀 줄여주세요. 당신 보고 싶어 고통이었어요. 내 운명이 싫다고 고백했다면 가슴 아프지만 해줄 수 있을 텐데 사랑한단 말했잖아요. 하도 잊지 말아줘요. 사랑했던 사람아 오늘처럼 비가 오면 당신 손길 그리워요. 당신 그리워서 고통이었어요. 내 생에 당신과 다시 사랑할 수 있다면 모든 걸 다 잃어도 지금 눈 감아도 후회하지 않을 거예요. 파도 잊지 말아줘요. 사랑했던 사람 오늘처럼 비가 오면 당신 숨결 그리워요. 오늘처럼 바람 불면 당신 숨결 그리워요. 비가 와서 오늘처럼이라는 노래를 한번 올려드렸네요. 예. 아, 예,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사실은 제가 이제 낮에 이렇게 좀 올려드렸고 저녁에 지금 식사할 시간인데 제가 사실은 나온 이유가 특별한 이유가 있습니다. <laughs> 이것 때문에 나왔어요. <laughs> 고맙습니다. 감사합니다. 아, 잘은 못하는 노래지만은 여러분들이 마음으로 이쁘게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아, 노래 한 곡 더 올려드릴게요. 이번에는 어떤 노래를 올려드리냐면은 지금 그 캄보디아에 계시는 분인데요. 캄보디아에서 조그만 사업을 하시는 분이신데 이 유튜브 영상을 통해서 여러 문화를 접하지만은 지금 이 코로나 시기에도 지치지 않는 유튜버 우리 감독님들께서 애쓰시는 바람에 그분들 실방으로 지금 보고 계시대요. 그래서 제가 우리 전영록 가수님의 노래 중에서 내 사랑 울보라는 노래가 있습니다. 이 노래를 특별히 그 캄보디아에서 신청을 해주셨어요. 그래서 이 노래 한 곡 좀 올려드립니다. 내 사랑 울보입니다. 우리 전영록 씨 노래인데요. 자, 함께 한번 즐겨봅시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그대 두 눈에 눈물이 고여요. 레코드 빼보세요. 그 무슨 슬픔 있었길래 울고 있나요? 내 앞에서만은 눈물은 싫어요. 당신이 그런 모습을 보면 내 맘이 아파요. 내 사랑으로 당신의 아픔 감싸줄게요. 그 두 손으로 당신의 눈물 닦아줄게요. 내 당신만을 변함없이 사랑하고 있어요. 당신의 슬픔 나의 슬픔이 우리 함께 나눠요. 이제는 웃어요. 그리고 날 봐요. 당신의 웃는 모습을 보니 내 맘이 흐뭇해. 지나간 외로움 모두 다 잊고서 당신과 나의 영원한 꿈을 이제는 꾸어요. 사랑으로 당신의 아픔 감싸줄게요. 그 손으로 당신의 눈물 닦아줄게요. 내 당신만을 변함없이 사랑하고 있어요. 당신의 슬픔 나의 슬픔이 우리 함께 나눠요. 이제는 웃어요. 그리고 날 봐요. 당신의 웃는 모습을 보니 내 맘이 흐뭇해. 지나간 외로움 모두 다 잊고서 당신과 나의 영원한 꿈을 이제는 꾸어요. 당신과 나의 영원한 꿈을 이제는 꾸어요. 온 듯한 노래, 제 노래 한 곡 올려드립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아, 그리고 저는 시끄러운 거 싫으니까요. 박수 같은 거 절대로 치지 마세요. 부탁 좀 드리겠습니다. 어둠 속에 묻혀있는 고운 해야 아침을 기다리는 햇빛 얼굴 어둠이 내리고 햇빛이 번지면 개천지라 빨간 해야 네가 웃어 지면 홀로라도 나는 좋아라. 어둠 속에 묻혀있는 고운 해야 아침을 기다리는 해띤 하늘. 해야 떠라 해야 떠라 빨갛게 해야 솟아라. 고운 해야 어둠 어둠 먹고 해띤 얼굴로 솟아라. 우물 같은 골짜기에 서러운 달방은 싫어. 아무도 없는 뜰에 달방이 난 싫어라. 해야 떠라 해야 떠라 빨갛게 해야 솟아라. 고운 해야 어둠 어둠 먹고 해띤 얼굴로 솟아라. 우물 같은 골짜기에 서러운 달방은 싫어라. 아무도 없는 아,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자, 해 뜨는데 왜 이렇게 길어요? 요즘에 좀 그렇습니다. 해 뜨는 게 좀 이렇게 깁니다, 시간이. 자, 해야 한 곡 올려드리는데요. 아, 지금은 제가 올려드릴 곡은 정말 명곡이죠. 명곡인데, 이 마야라는 가수가요, 정말 그 한계를 뛰어넘는 그 가창력으로 이 진달래꽃을 불러서 여러분들에게 많은 사랑을 받았던 곡입니다. 정말 대단하신 가수인데 그분의 노래를 부족한 제가 한번 불러보겠는데 여러분 한번 들어봐 주실래요? 들어봐 주실래요? 사람은요, 저는 그렇게 생각합니다. 부대끼며 살아야지 사람이 사는 맛이 납니다. 맞아요, 안 맞아요? 지금 증명이 되고 있잖아요. 이 코로나 때문에 사람과 사람끼리 부대끼지를 못합니다. 그래서 어떤 사람들은 부부관계를 가질 때도 마스크 끼고 그짓을 하고 있습니다. <laughs> 마스크 끼고 합니다. 근데 어떤 남자는 참 좋대요. 마누라 얼굴이 안 보이니까 좋다고 합니다. 이 책임은 남자의 책임보다는 여성분의 책임이 있습니다. 가꾸시고 닦으시고 관리를 하셔야 됩니다. 그래야지 <laughs> 마스크 벗는 그날이 오면 환영을 받습니다. 자, 여기 있는 부족한 제가 진달래꽃을 한번 불러보겠는데, 제가 아까 말씀드렸던 게 무엇이냐면은 비비며 살아야 된다고 했습니다. 근데 지금 비벼드리지 못하는데, 혹시 저는 지금 몸에서 조금 열이 좀 이렇게 좀 나고 있는데 제 체온이 느껴지시는지, 제 체온이 느껴지시면 여러분들 응원의 박수 한번 주시면 어떠실까요? 다시 한번 질문을 해보겠습니다. 제 체온이 느껴진다라고 하면 여러분의 체온도 제가 느낄 수 있게끔 여러분들 응원의 박수 함성 한번 주세요. 좋습니다. 진달래 꽃입니다. 남자 그만하면 됩니다. 나도 기가 역겨 가실 때에 죽어도 한눈물 흘리오리다. 나도 기가 역겨 가실 때에 죽어도 한눈물 흘리오리다. 날 떠나 행복한지 이젠 그대 아닌지. 외로움이 없단다 우리들의 꿈속에 서러움도 없어라. 너와 나의 눈빛에 마음 깊은 곳에서 우리 함께 나누자. 너와 나, 너와 나, 너와 나만의 꿈에 대하리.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고맙습니다. 자, 그러면은 이번에는 네, 고맙습니다. 사람이 딱 두 곡만 하고 이제 마칠게요. 사람이 너무 많이 알면은 머리가 아프고요. 너무 많이 알면은 스트레스 받고 그런데요. 적당히 알고 뭐든지 적당히 하면 그렇게 탈이 없다고 합니다. 그래서 즉 알아듣고 어떤 분이 그래요. 이 욕심을 조금 버리니까 세상 마음이 편하다고 합니다. 세상 마음이 편하대요. 근데 그놈의 욕심 버리기가 참 쉽지가 않아요. 욕심 버려지지도 않고요. 근데 저는 굉장히 욕심이 많이 없어요. 욕심이 있다면은 술 욕심, 담배 욕심, 그리고 참 보기 힘들게 제가 욕심이 있다면 여자 욕심이 좀 많은 편이죠, 제가. 근데 지금이라는 거 하나도 안, <laughs> 왜 이렇게 낚아지지가 않는지 모르겠어요.
그 노하우가 있는가 봐. 우리 저희 선배이신 우리 그 작사님 품바님 혹시 그 방법이 있어요?
여자 욕심 많은 거 버리려고 하는 거예요?
아니, 채우려고 하는데 안 채워져요, 그게.
여자 안 채워준다고?
예, 예.
할 차례냐고 사세요.
아, <laughs> 그래서 난 아직 모르잖아요 라는 그 이문세님 곡인데요. 이 노래 한 곡 올려드리고 엔딩곡으로 모카밭 노래 좀 하나만 좀 준비 좀 해주세요. 아, 난 아직 모르잖아요 라는 노래입니다. 아, 이렇게 이쁘게 들으셔서 너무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우리 분위기가 좀 잠깐 손 한번 이렇게 들어주셔서 한 번만 이렇게 한 번만 좀 해주실까요? 아, 분위기가 굉장히 좋아지고 있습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세월이 흘러가면 어디로 가는지 나는 아직 모르잖아요. 그대 내 곁에 있어요. 떠나가지 말아요. 나는 아직 그대 사랑해요. 그대가 떠나가면 어디로 가는지 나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대 내 곁에 있어요. 떠나가지 말아요. 나는 아직 그대 사랑해요. 혼자 걷다가 어두운 밤이 오면 그대 생각나 울며 걸어요. 그대가 보내준 새하얀 꽃잎도 나의 눈물에 시들어 버려요. 그대가 떠나가면 어디로 가는지 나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대 내 곁에 있어요. 떠나가지 말아요. 나는 아직 그대 사랑해요.
혼자 걷다가 어두운 밤이 오면 그대 생각나 울며 걸어요. 그대가 보내준 새하얀 꽃잎도 나의 눈물에 시들어버려요. 그대가 떠나가면 어디로 가는지 나는 알 수가 없잖아요. 그대 내 곁에 있어요. 떠나가지 말아요. 나는 아직 그대 사랑해요. 자, 조금 있으면 이제 얼마 남지 않았어요. 두세 달 지나면은 따뜻한 불이 그리워지는 시기입니다. 옛날에 이 목화를 따서 우리가 손이불도 만들고 옷을 따뜻하게 지어서 입기도 하고 그랬던 우리 할머님의 손길, 우리 어머님의 손길이 참 그립습니다. 자, 추억의 노래입니다. 자, 우리 처음 만난 것도 목화밭입니다. 자, 음악 주세요. 우리 처음 만난 것도 목화밭이라네. 우리 처음 사랑한 것도 목화밭이라네. 밤하늘에 별을 보며 사랑을 약속하던 것 그 옛날 목화밭 목화밭. 우리 둘이 헤어진 것도 목화밭이라네. 기억도 없이 새겨준 것도 목화밭이라네. 서로 멀리 헤어져도 서로가 잊지 못한 것 조그만 목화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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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목화밭. 잠시 정말 잊지 못한 곳 모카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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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옛날 모카바 모카바. 여러분들 부탁 하나 드릴게요. 조금 이따. 날 위해서 찾아온 것도 모카밭이라네. 그리워서 찾아온 것도 모카밭이라네. 그 소녀는 어디 가고 나만 홀로 외로운 그 옛날 모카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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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잠시라도 정말 잊지 못한 곳 모카밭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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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옛날 모카밭 모카밭 그 옛날 모카밭 모카밭. 둘, 셋. 감사합니다. 제가 잠시만 기다리라고 한 이유가 있어요. 왜냐면은 자리 지켜주신 모든 분들 감사드립니다. 오늘 토요일입니다. 그동안에 부부관계가 부적절했던 분들 오늘 마음껏 즐기시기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 See you again tomorrow. 내일 뵙겠습니다. 고맙습니다.